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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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영상 늦게 올려서 미안해. 오몽이 코로나 있어. 점점점. 아니, 오몽이가 내일 생일이라서 오몽이 친구들한테, 아니, 친구들한테 로블록스를 해주고 싶단 말이야. 근데 안 된대! 진짜 안 된대! 진짜 얼마나 힘들게 생각한 건데 안 된대! 진짜 안 된대! 안 된대! 야! 진짜 안 된대! 진짜 그래 열받아가지고 노래라도 선물해주려고 엄마. 자, 준비됐어? 3, 2, 1. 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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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너무 좋아. 아망 나는 너무 좋아. 이쁜 안정의 선물 지처럼 이건 나는 너가 정말 좋았어. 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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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망 아망 난 정말 어망 눈이가 너무 좋아요. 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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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망 아망 여기 아니 이 세상은 어망이 세상. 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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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어멍이는 너무 너무 귀여워. 우주 최강으려. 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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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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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똑같이 아망이가 좋아. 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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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어망이 노래를 부를 거야. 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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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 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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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망이 세상. 됐다. 아망이를 잡아줬지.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좋아가지고 놀랬어. 근데 게임이 안 된다잖아.
전 사실 게임 중독이 아니랍니다. 천사, 아니, 뭔 말이야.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오몽이가 기억이 안 난다. 기억이 안 난다. 네, 기억이 안 난다, 어머. 잠시 생각의 시간을 30분 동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생각의 시간이. 잠시 고민할 시간은 10분 동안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만, 아만, 아만. 생각났다! 오늘은 오몽이가 할 건 바로 깜놀 챌린지! 자, 친구들은 바로 이 영상을 보고 안 놀랄 수 있을까? 생일 기념이라서 특별히 해주는 거다. 오몽이 그리고 다음부터는 신나게 친구들 원하는 유튜브를 해줄게. 알지? 알았지? 응. 일단 안 말한 것 같지만 이해해줄게. 얘들아! 불러왔어, 어머. 아주 잘 불러왔어. 불러왔어. 일단 불러왔다면 일단 불러온 거야. 알았냐? <laughs> 일단은 오늘은 깜놀 챌린지 하는데, 얘네들 지금 연습하고 있어. 자, 소개해줄게. <clears throat> 어머, 이거 연습한 게 있더라. 다들 일렬로! 줄서! 야, 왜 말 안 듣냐? 줄서! 어우씨, 이거 뭔 소리야. 맞다, 어우씨래. 어우씨는 나쁜 말이야. 미안해요. 아하. 하면 안 돼요. 자, 이제 자기소개 한번 시작해볼게. 자, 시작할게. 3, 2, 1, go. 이름, 실버냥. 이름, 터길이. 이름, 멍멍, 아니, 멍멍이래. 어몽이. 이름, 오봉이. 어때? 다들 이름이 아주 색깔이 예쁘지? 그리고 나는 아망이. 뚠뚠뚠뚠. 자, 오늘은 깜놀 챌린지를 할 거야. 1! 1이 아니고 1라운드라는 거야, 알았지? 1라운드 스타트! 맞다! 근데 누구세요? 멤버 신청했잖아, 실버냥. 양? 누구세요? 저 멤버 신청 안 했는데. 그럼 잘못 왔나 보다. 여기 아니고 잘못 왔나 봐요. 다시 좀 돌아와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진짜 멤버가 햄지랑 햄둥이라고 하던데.
하. 오셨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빠빠니 함께 함둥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오, 같이 움직이네, 심지어. <laughs> 넘어지는 것도 함께. 자, 그럼 1라운드 다시 시작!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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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무슨 소리지? 엄마! 가까이 오고 있어, 소리가 점점. 터졌다. 이건 1라운드라서 다들 안 놀랬지? 토끼라 너 들어가고. 자, 2라운드 스타트! 마마마마마, 우리는 빠빠는 미스터 햄주와 행동이라고 하. 반가워. 우리는 지금 수영장에 있어. 버글버글. 밑에서 뭔 소리가 들리는데. 3라운드 스타트! 안녕하세요. 멍멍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어묵이에 대해서 인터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멍멍이 아니고 어멍이. 아, 맞다. 어멍입니다. 유튜브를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인터뷰 손님입니다. 네, 이름은 오몽입니다. 성별은 여자입니다. 좋아하는 것은 그게 뭔가요? 일단 좋아하는 만화는 오몽이 프렌즈. 그건 만화 아닙니다. 저기 그건 만화 아닌데요. 죄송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어멍이, 어멍이. 네, 인터뷰를 완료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지! 방금 뭐가 지나갔지? 뭐가 지나갔지? 어? 아, 진짜 이거 뭐가 지나갔어, 이거. 몰랑이 지우개다. 정말 예쁘다. 한번 만져봐야지. 어머, 정신이 이상하다, 엄마. 라운드 스타트! 우리는 한번 머리, 어깨, 발머리를 한번 똑같이 해볼게. 야, 너희들 왜 거기 있어? 당장 나가! 하나, 둘, 셋, 넷, 눈, 두 개, 입, 아, 맞다, 맞다. 하나, 둘, 셋, 넷, 머리, 아, 어깨가 없어! 소름. 다시. 눈, 입, 귀, 코. 귀랑 코가 없어! 어떡해!
핸드폰 쓰러졌다. 여기에서 한 번도 안 누른 친구가 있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줘. 알았지? 그걸로 한 번도 안 눌러서 나를 보내줘. 알았띵. 그리고 새 멤버 친구들이 너무 새 멤버 친구들 중에서 너무 귀여운 친구가 있다면 구독을 눌러줘. 무조건 눌러라.